그런 실리프팅 이런 걸로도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는 건가요?
절대 해결이 안 되죠.
실은 언제 하냐? 울세라보다 조금 더 오래 가고 싶은데 뭔가 수술은 무섭고, 그럼 어떤 중간 개념의 수술들이에요. 굉장히 조심조심 해서 유지하면 일 년, 잘 못하면 몇 달.
그래서 실리프팅은 저희는 잘 하지 않아요. 팔자 주름으로부터 입꼬리로 해서 요 턱선으로 이어지는 요 라인이나 보기 흉해졌다. 내가 젊었을 때는 날렵한 턱선이 있었는데 여기가 선이 하나 깨지더라. 이거를 고치고 싶다. 이렇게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오니까 턱선 리프팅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기본 개념은 이제 리프팅에 들어가는 거죠.
그러면 그 턱선이 깨지는 원인이
스마스라는 근막층이 이렇게 빨랫줄 늘어지듯이 이렇게 늘어지니까 위에 피부도 이렇게 늘어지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. 절대 해결이 안 되죠. 실이라는 게 당기는 힘이 한 방향이기 때문에, 그래서 실을 여러 방향을 넣어서 하는데 잘 안 될 수 있고, 피부를 좀 누르기만 해도 이렇게 안에서 물려있던 게 풀릴 수도 있고, 그래서 실리프팅은 저희는 잘 하지 않아요.
울세라나 써마지나 열을 가해서 리프팅 효과를 얻는 방법들, 지속시간이 육 개월 이상을 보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많이 처진 데에서는 아예 효과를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. 실은 언제 하냐? 울세라보다 조금 더 오래 가고 싶은데 뭔가 수술은 무섭고, 그럼 어떤 중간 개념의 수술들이에요. 굉장히 조심조심 해서 유지하면 일 년, 잘 못하면 몇 달, 좀 장기적인 효과를 기대하고 하시면 수술을 하는 게 좋겠죠.
절개해서 리프팅을 할 경우에는 한번 하게 되면 다시 안 늘어진다고
그렇지는 않죠. <laughs> 이 사람이 노화라는 거는 또 생기는 거죠. 십 년 정도를 되돌리는 거지 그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경계 부위를 너무 바짝 해서 피부를 너무 많이 잘라내거나 그런 것들을 잘 처리를 못하면 볼이 점점 점점 봉합된 쪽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절개할 때부터 이제 노하우인데, 그냥 그 경계보다는 일 밀리미터 정도라도 안면 쪽에 피부를 좀 포함시켜서 절개를 해야 되고, 그마저도 봉합하기 위해서는 이제 바닥 쪽하고 잘 이쪽으로 당겨지지 않게.
꿀팁인데 이거.
노하우 말씀.
나한테도 안 가르쳐주는 건데. 아, 오늘 너무 많이 풀었다. 삐 처리해주면 안 돼?
그러면 이런 분들께 추천드린다.
자가 테스트. 거울을 본다. 이렇게 당겨 본다. 훨씬 낫다. 수술해야지.
요즘은 이제 빠르신 분들 사십 대 턱선 라인들이 무너져서 젊을 때 모습보다 내가 좀 나이가 들어 보이고 그런 모습을 가지신 분들은 얼마든지 좋은 수술 방법이 개발돼 있고, 얼마든지 회복 기간도 줄일 수 있으니까 앞으로 많이 할 수술인 것 같아요. 이제 내가 젊게 살고 싶은 니드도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.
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